만약에 스탠퍼드를 이 학생이 진짜 가고 싶다면 큰 포부와 꿈과 이유가 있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배워야만 하고 내가 이거를 꼭 해야만은 한 이유가 너무나도 유기적으로 얘가 나올 수 있으면 그러면 얘는 스탠포드 갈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아. 네.
독특해야 돼요는 네, 독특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독특의 정의를 한번 보면요.
어. 네.
내 과정에서 내 뜻대로 하는 행동들은 다 독특합니다.
어. 예.
누군가를 따라하지 않고 내가 이유가 있어가지고 정말 내가 뭔가 큰 뜻이 있어가지고 무언가를 하려고 한다면 독특해요.
나만의 방법으로. 음. 네.
남들이 절대로 못하는 특허를 갖거나 남들이 못하는 인턴십을 하거나 이게 독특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내 가치관이 독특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어. 네. 네.
거나 남들이 하지 못했던 인턴십을 내가 독특이라고 표현하고 싶다면 그거를 내가 해야만 하는 이유, 이 경험과 이 배움에 있어서 그러면 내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면은 그거는 배움의 독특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네. 어.
근데 그 배움의 독특함 없이 나 이 특허 있다?
네.
자랑을 하기 시작하면 이거는 전혀 독특한 거에서 멀어지는, 모든 학교가 그러면 그렇지 않습니까? 해서 코넬 한번 볼게요.
그것도 그래요.
코넬에서는 At College of Arts and Science, curiosity will be your guide. Discuss how your passion for learning is shaping your academic journey and what areas of studies of major excites you and why. 여기에서는 배움의 필드를 물어보고 있어요. 너 하나하나의 경험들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너는 이 분야에 어떠한 관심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떠한 부분에서 흥미가 있었는지. 여기에서는 engagement factor를 물어보고 있는 거. 내가 이걸 이 경험을 어떻게 연결된 경험에서 궁극적으로 나는 이것들을 왜 공부하고 싶은지의 호기심, 경험, 같이 무언가를 했던 engagement의 경험, 내가 어떤 경험을 하였는지 이 한 개의 경험이 아니고 다양한 경험들이 쌓여서, 즉 내 전공과 내가 하고 싶은 분야가 어떻게 다양한 extra curriculum의 유기적인 흐름을 물어보고 있는, 여기서는 스토리텔링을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
저는 코넬을 가기 위한 학생들이 나 이거 실패했는데 어떻게 실패했어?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 또 하고 있잖아. 실패도 좋은 extra curriculum이 될 수 있다. 잠깐 흘려가면서 얘기했는데 코넬은 이 유기적인 내가 어떠한 경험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나 의대 가고 싶어요.
아.
그래서 7학년 때부터 의대에 관련된 모든 과목들을 정복하고 8학년 때도 biology, 9학년 때도 chemistry, 10학년 때도 나는 화학만 주구장창 해가지고 나는 의대 갈 준비가 잘 되었어요. 부모님들이 보기에 우와, 얘는 정말 너무 괜찮다.
네.
얘는 확실한 목표가 있어가지고 코넬은 너무 좋아하겠다.
절대요. 코넬에서는요.
네.
내가 의대를 가기 위해서 처음부터 어떠한 생각들이 어떻게 유기적인 관계를 갖는지의 그 흐름과 스토리를 원하는데 코넬에서는 그러면 너는 의대 말고는 아무것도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의대가 확실하지 않은 학생이구나. 다른 경험이 어떤지의 해석이 너는 없으니 의대 가는 것에 대한 확신이 별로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평가를 우리랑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어.
코넬에서 Arts and Science를 가고 싶다면 유기적으로 실패한 경험서부터 내가 상관없는 경험, 이 모든 경험들의 유기적인 흐름, 이 스토리텔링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네. 어.
그럼 여기에 어떤 학생들이 잘 어울릴까요?
네네.
여러 경험들을 다양하게 꾸준히 아, 우리 애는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했는데 딱 뭐가 hook이 없어가지고 갈 수 있는 대학이 없어요, 선생님.
음.
저는 코넬 어떠십니까? 그러면 지금 UC 버클리도 못 갈 것 같은데 무슨.
오, 그래요? <laughs>
그럼 저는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네. 아.
이 실패하고 이것저것 저것 다 해가지고 결국엔 얘가 이거 싫다 그러고 지금 이 과목, 이 전공을 선택을 이제 할 수 있는 아이가 됐잖아요.
네.
이 친구는 코넬 Arts and Science 유기적인 스토리 나옵니다.
음.
코넬에선 이런 스토리를 원해요.
맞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일단 쓰고 봐라고 하셔서 이제 넣긴 했는데 그게 그 학교에서 원하는 그 답이 아닐 때는 너무 아쉬운 결과만 나오니까 네, 이왕이면은 또 오늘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잘 정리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오늘 라이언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